결과적으로 상사랑 이제 계속 부딪히면서 일을 해야 되는데 뭐 이렇게 부당하다고 하더라도 몇 개 정도 양보하시는 것도 <laughs> 사회생활 그렇게 나쁘진 않거든요. 그래서 예.
다 양보하시면 됩니다.
<laughs> 네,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제 상식을 뛰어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게다가 상사분이 저에게 지시한 일이라고 한다면 아무리 부당하다고 하더라도 충분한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일단 상사가 왜 그러한 일을 시키셨는지 그 니즈를 좀 파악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만약 이러한 부당한 일로 회사에 문제가 생긴다고 한다면 결과적으로 회사뿐만 아니라 우리 상사분에게도 피해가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을 좀 설득하기 위해서 노력할 것 같고, 만약 이 부당한 일이 상사 개인적인 그러한 부탁이라고 한다면 또 인간관계에서 상사의 그런 부탁을 좀 들어주고 향후에도 제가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와 관련해서 좀 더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상사와의 어떤 관계적인 측면에서도 문제가 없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싶습니다. 네. 약간 늦가기 취준생처럼 보였나요?
네, 저는 부당함이라는 단어는 가치 판단이 들어간 좀 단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부당하다라는 그 판단을 선제적으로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직장 상사분께서 시키신 이유에 대해서 정확한 이해를 한 다음에 그에 따른 가이드에 맞춘 업무 처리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소 부당하다라고 일반적으로 느꼈다는 것은 어쨌든 처리 과정에 있어서 다소 신경 쓸 부분이 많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세심히 챙기면서 그 상사분들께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비윤리적인 부분은 부당한 것과 다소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비윤리적이고 규정을 벗어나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아무리 상사분께서 말씀하신 것이라고 하더라도 단호하게 대처할 수 있는 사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비윤리적이거나 우리 규정을 벗어난 게 아니라고 한다면 일단 가이드를 충실히 이행하고 그 과정에서 개선점을 제시할 수 있는 그런 신입사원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저희 면접 답변 좀 잘 들어보셨나요? 저희가 직장 상사가 부당한 일을 처리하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음.
라는 질문에 대해서 저와 또 강민혁 선생님께서 또 답변을 한 번씩 해봤는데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선생님께서는 약간 어떤 관점에서 조금 중요점을 두고 그렇게 좀 말씀하셨는지.
네. 일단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부당한 일들이 너무나 많아요. <laughs> 그래서 이런 상황 자체가 뭐 굉장히 특이한 상황이 아니라 늘상 있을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일단 이걸 받아들임에 있어서 지나치게 스트레스를 받는 모습을 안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일들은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
너무 많죠?
그런 관점으로 이제 대답을 좀 시작을 했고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일단 두 가지 측면에서 부당하다라는 개념을 말 그대로 회사에 피해가 갈 수 있는 어떠한 윤리적인 문제라고 한다면 이건 정말로 단호하게 하면 안 되는데 그 이유가 조직뿐만 아니라 또 상사를 좀 배려하는 마음을 좀 담아주는 게 또 그 사람과의 어떤 인간관계에서 연속성을 좀 가질 수 있는 방법이다 보니까 조직뿐만 아니라 그 상사를 위해서라도 빨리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측으로, 그다음에 또 별개로 뭐 개인적인 부분을 좀 요구했다라고 한다면 결과적으로 상사랑 이제 계속 부딪히면서 일을 해야 되는데 뭐 이렇게 부당하다고 하더라도 몇 개 정도 양보하시는 것도 <laughs> 사회생활 그렇게 나쁘진 않거든요.
네.
그래서 예.
다 양보하시면 됩니다.
<laughs> 이제 그러한 부분 때문에 앞부분에서 저희가 아까 약간 나름 취준생 모드로 돌아가가지고 약간 이렇게 좀 이렇게 얘기 보여드렸는데 어떻게 봐주셨는지 잘 모르겠네요. 예.
저도 강민혁 쌤하고 거의 동일한 논리로 말씀을 드리려고 노력을 했어요. 근데 이제 조금 제가 강조하고 싶었던 건 비윤리적이고 규정을 어긋난 것들에 대해서는 좀 단호한 태도를 막판에 좀 보여주는 게 보통은 이 질문의 취지에 조금 부합하는 경우가 최근 트렌드에 좀 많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앞에 제가 말씀, 아마 제 답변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이 부당하다라는 거에 대해서 좀 자의적 판단이 좀 들어가는 것이다.
네.
부당이라는 것은 사실은 그렇잖아요. 어떤 사람은 똑같은 등산 가자 이렇게 얘기를 해도 어떤 사람은 등산 가서 너무 좋은데 설악산을 아침 새벽부터 가다니 너무 행복한 걸 이렇게 느낀 사람도 아마 있을 거예요.
음. 음. 네.
그래서 부당하다라는 거에 대해서 나는 가치 판단을 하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그러고 나서 대신 칼같이 아닌 부분에 있어서는 조직의 이익을 위해서 하지 않겠다 이렇게 조금 구분해서 강민혁 선생님 하신 방식도 거의 같은 방식이시지만 그렇게 진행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음. 네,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네, 도움이 되셨다면 무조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아, 먹고 살기 힘들어. <laughs>
지원 부서와 발령 부서가 다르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잠시 또 하면 돼요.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인사 직무의 전문성을 갖추기 위해서 이 회사에 지원하였습니다. 따라서 지금 말씀해 주시거나 혹은 제안해 주실 그것이 제가 인사 직무의 전문성을 발휘하는 데 있어서 고려하신 그런 만약 의사결정이라고 한다면 흔쾌히 받아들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런 부분이라기보다는 인사 직무로 다시 돌아온 그런 계획이 없는 그런 형태의 발령이라고 한다면 죄송한 말씀이지만 그 부분에 있어서는 다소의 거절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회사의 장기적인 니즈에 도움이 되고 제가 인사 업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거기에 도움이 되는 그런 제안이시라고 한다면은 한시적으로 그 직무를 수행할 각오는 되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갑자기? <laughs> 뒤에 질문!
이거 질문 예상 질문 아니었잖아요.
뒤에 질문! 뒤에 질문!